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기 원하면 볼 수 있습니다라는 제목입니다. 정말 보기 원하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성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성도님들이 먼저 한 절 읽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부터 시작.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씨가 매우 추워서 모든 것이 다 죽은 것 같지만 봄이 되면 소성되듯 우리의 겉모습이 추위에 떤다 할지라도 우리의 속은 더욱더 뜨겁게 불타오를 줄로 믿습니다. 어린 소녀가 할아버지 무릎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물론 하나님이 너를 만들어 주셨지. 그러자 손녀가 다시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자 할아버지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그럼 할아버지도 하나님이 만드셨지. 그러자 손녀가 할아버지 얼굴을 이렇게 만지면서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있잖아요, 할아버지. 하나님 기술이 예전보다 훨씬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예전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더 좋은 곳으로 복 내려 주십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예전보다 더 힘차고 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두 손 들고 할렐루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정말 예전보다 훨씬 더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찬양할 때 더욱더 건강하시고 더욱더 지혜로우시고 더욱더 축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리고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삭개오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야, 저 갈릴리 나사렛에서 예수님이라는 분이 오셨는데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래. 이분은 병든 자를 고치고 이분은 귀신을 내어쫓고 이분은 하늘의 말씀을 들려주신대. 그러니까 삭개오가요, 갑자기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 그런 분이 있어? 아니, 그렇게 능력 있는 분이 있어? 그래? 나도 그 예수님 만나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삭개오가 예수님이 오신다고 사람들이 말하는 곳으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보니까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온 거예요. 얼마나 그 길에 꽉 차 있는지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려고 하는데요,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일단은 그가 키가 작았어요. 키가 좀 크면 이렇게 좀 뒤에 가서 이렇게 까치발로 오 저기 이렇게 지나가시는구나 하고 볼 텐데, 아니면은 뭐 이렇게 돌 같은 데라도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볼 텐데, 워낙 키가 작다 보니까요, 그곳으로 지나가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러고 있다가 예수님 지나가시면요, 뭐 야 예수님 지나가신다 이런 소리는 들을 수 있을지언정 그 예수님을 전혀 볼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사람들 사이를 헤집고 들어가서 야 좀 비켜봐 비켜봐, 나도 예수님은 좀 좋겠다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장. 이 세리장이는요, 그 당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던 사람이에요. 마치 우리나라가 옛날에 뭐 일본 압제 시대 일본 사람에게 빌붙어서 일본의 앞잡이가 되었던 것처럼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삭개오가 사람들 앞에 가서 야, 나 좀 보여줘. 그러면 사람들이 오히려 삭개오를 욕하고 삭개오를 싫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틈에 끼어들어서 뭐 예수님을 본다는 것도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방법을 찾아보아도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그냥 포기해야 될까요? 아니면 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까요? 아우, 나 키가 작고 사람들은 날 껴주지도 않고. 삭개오가 다시 한번 방법을 찾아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다가, 아, 예수님이 이제 지나가시니까 내가 저 앞쪽에 가서 예수님을 좀 먼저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다. 그리고 생각하고는요, 앞으로 달려갑니다. 근데 가도 가도 빈 곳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가도 가도 그 앞에 사람들이 꽉 자리를 잡고요, 예수님이 이제나 저제나 오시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혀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마 삭개오의 온몸은 땀으로 흠뻑 젖었을 것이고요. 아마 이 심장은 막 뛰느라고 두근두근 거리고 있었을 거예요. 내가 이제도 예수님을 못 보는 건가? 꼭 예수님을 봐야 되는 건가? 예수님 안 보면 안 되나? 막 이런 생각이 교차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삭개오는 예수님이 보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보고 볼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던 그의 눈앞에 나무 한 그루가 들어옵니다. 그 나무는 바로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 옆에 있었습니다. 큰 나무는 아니었지만 나무 밑등은 사람들의 키보다 컸고 그 나무에 올라가기만 하면 키가 작은 삭개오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니까 잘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잘 보여요. 아직 예수님이 나타나시지 않았지만 저 멀리서 예수님이 오시면 TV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예수님을 잘 볼 수 있는 곳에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보고 싶은데요, 왜 보질 못할까요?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내가 키가 작아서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아서? 아니요. 우리가 보기 원하면 볼 수 있는데 보기를 포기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보기 위해서 노력하고 보기 위해서 방법을 찾고 보기 위해서 앞으로 달려가면 뭔가 볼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데 우리는 지레짐작으로 아유, 이제 볼 수 없어, 이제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그 방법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원했습니다. 자기는 키가 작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길을 둘러싸고 있었지만 그는 예수님을 보기 원했습니다. 만약 삭개오가 나는 이제 예수님 볼 수 없어, 이제 안 돼, 나는 키가 작아, 자신을 한탄하고 사람들에게 원망했다면 그는 예수님을 전혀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삭개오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보기를 원했기에 그의 눈에는 예수님을 직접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돌 무화과 나무가 보였고, 그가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을 때 가장 높은 자리에서 가장 예수님을 잘 볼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보기 원하면 볼 수 있습니다. 직접 보지 못해도 볼 수 있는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 원하는 사람은 결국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를 포기하는 사람은 볼 수 있는 방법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결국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뭔가를 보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을 보기를 원한다면, 뭔가를 이루기를 원한다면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이런 삭개오를 보고 있지 않았을까.
우리가 예수님이 안 보이니까 예수님이 나에 대해서 전혀 못 볼 거라고 생각하지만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분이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아마 삭개오를 보고 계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주님은 삭개오가 주님을 보기 위해 여리고의 큰 길로 내려오는 것을 보고 계셨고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까치발을 드는 것을 보고 계셨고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앞으로 달려가는 것을 보고 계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예수님은 삭개오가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는 것을 보지 않으셨을까. 그래서 주님은 자기를 보기 원하는 삭개오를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아니 삭개오에게 자신을 더 잘 보여주시기 위해 그 돌 무화과 나무로 가셔서 삭개오를 우러러 보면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신 것이 아닐까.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못 본다고 주님도 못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못 보아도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기에 우리가 주님을 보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우리는 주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소원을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아무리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생각하기에 불가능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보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소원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주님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키 작은 삭개오도 주님을 봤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둘러싸 있어도 주님을 보았습니다. 주님을 보기 원하는 자 반드시 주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laughs> 대단하죠? 아, 방법이 없어요. 다 진 게임입니다. 자기만 넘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왜 포기하지 않아요? 승리를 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승리를 보고 싶었기에 마지막까지 줄을 붙잡고 있었고 혼신의 힘을 다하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보고 싶은 자에게 보여주시는 기적, 승리하고 싶어하는 자에게 승리하는 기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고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는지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이런 말 있잖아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우리가 포기하면 하나님 도와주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면 보고 싶은 것 볼 수 있고요, 하고 싶은 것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요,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합니까? 우리가 자꾸 포기하기 때문이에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데 우리가 자꾸 포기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 뜻이야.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항상 우리가 능력 있고 우리가 유명한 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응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안 본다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결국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중간에서 내려놓고 마는 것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나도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을 좀 봐야 돼. 그때는요, 뭐 이렇게 부흥회하면 하나님 본 사람, 예수님 본 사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저도 교회 다니면서 아, 나도 예수님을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뭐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초등학교 5학년이 여러분들에게 선생님 예수님 어떻게 하면 봐요? 이렇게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성경에 보니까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더라고요. 마태복음 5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아, 그렇구나. 마음이 청결하면 하나님을 볼 수 있구나. 그런데요, 이 성경 말씀이 국민학교 5학년, 초등학교 5학년이었던 저하고는 잘 안 맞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그 당시에 구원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으니까 내 마음이 청결하다고 생각해요? 더럽다고 생각해요? 더러운 거예요. 내 죄가 생각나는 거예요. 뭐 초등학교 5학년짜리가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저질렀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제 마음속에 구원의 확신이 없으니까 나는 아직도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해. 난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지 못해. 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목사님 딸이 있었거든요. 근데 목사님 딸인 거, 야, 나 꿈에 예수님을 봤어 그러는 거예요. 야, 이게 얼마나 속이 상하든지. 보니까 목사님 딸이나 나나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예, 목사님 딸이 나보다 성격도 더 안 좋은 것 같고, 근데 거기는 봤는데 왜 나는 못 봐. 목사님 딸이어서 보여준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래, 목사님 딸도 봤다 그러는데 나도 좀 봐야 되겠다. 그러면 꿈에 봤다 그러니까 내가 잠자기 전에 좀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는 잠자기 전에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 나도 예수님 꿈속에서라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나타나세요? 안 나타나세요?
안 나타나세요. 기도하자마자 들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기도해도요, 안 나타나셔요. 하여간 한참 기도를 하다가 난 예수님 못 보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리 교회에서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주일날 새벽 기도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침 6시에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새벽 기도를 또 열심히 나갔죠. 열심히 나가고 또 예배 드리고 또 마음속 한 구석으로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교회를 다니면 새벽 기도를 나오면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가지면서 열심히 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꿈을 꿨는데요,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초등학교 5학년짜리가 보기 원했습니다. 금방 본 게 아니에요. 좀 시간이 걸렸지만 보기 원하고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을 때 예수님은 저를 꿈속에서 만나 주셨습니다. 여러분, 보기 원하면 볼 수 있어요. 꿈에도 볼 수 있고요. 기도하다가 환상 중에 볼 수도 있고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못 봐요? 포기하기 때문에. 난 볼 수 없어. 지금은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기도를 하는지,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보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와 만나 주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오늘은 2018년의 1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많은 계획들을 세웁니다. 금년에는 이렇게 살아야지. 특별히 저희는 2018년을 시작하면서 세 가지 이루어야 될 것을 헌금봉투에 적었습니다. 첫 번째, 가정에서 이루어야 할 것. 두 번째, 교회에서 이루어야 할 것. 세 번째, 사회에서 이루어야 할 것. 기억나세요? 기억나세요? 이쪽은 전혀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이쪽 동네는 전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아침 일부 예배 때도 물어봤는데 잘 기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전에 다시 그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획을 해요. 뭐 이거 외에도 금년에는 여러 가지 계획들을 갖고 삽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그렇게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죠. 예, 그러다 보면 중간에 포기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말이 나왔어요. 작심 3일, 작심 3일. 어저께 글을 하나 읽다가 나이가 한 63세 되신 분인데요. 그분이 이런 글을 썼어요. 새해가 돼도 이제 무덤덤하다.
새해가 돼도 그저 똑같은 날이려니 하면서 새해에 대한 기대가 없어요. 제가 그걸 읽고 충격을 받았어요. 아, 이게 나이가 들면 새해가 돼도 이제 뭐 소원을 품거나 이러지 않는구나. 여러분들도 혹시 그러세요? 네? 뭐 금년이나 뭐 작년이나 뭐 똑같겠지 뭐 그냥 이루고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소원을 품으십니까? 꿈이 있으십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님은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만약에요, 삭개오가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기 전 주님이 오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기가 막히잖아요. 모든 영화나 모든 글을 읽어보면요, 아주 하나님께서요 너무나도 기가 막힌 타이밍 속에 찾아오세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을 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빡 죽이려고 그럴 때, 그때 하나님이 딱 나타나시죠. 그리고는 멈춰라 그러지 않습니까? 저 성경을 읽다가요 막 감격해서 막 울은 적이 참 많아요. 왜 그러냐면 타이밍이요 너무 기가 막힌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타이밍을 잘 맞추실까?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예수님이 막 바빴어. 아, 내가 빨리 여리고 지나가야지 하고 막 바쁘게 지나가는데 누가 보여요? 삭개오가 보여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막 뛰어다니는 게 보여요. 그럼 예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휙 지나가시겠습니까? 삭개오가 날 보기 위해서 저러고 있구나. 보폭을 줄이시지 않겠습니까? 빨리 가야 되는데 천천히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어디에 올라갈 때까지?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갈 때까지 주님은 그곳을 지나가지 않고 천천히 지나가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에, 우리가 주님을 보기 원하면 주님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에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 보폭을 천천히 걸어오고 계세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우리는 우리의 꿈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18년 늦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지 않았어요. 우리가 주님을 보기 원하면, 우리가 꿈을 품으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꿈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특별히 금년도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해로 작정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릴까? 아니, 하나님의 소원뿐만이 아니라 나 자신의 꿈을 어떻게 이룰까?
성경은 우리에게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삭개오가 구하지 않았겠습니까? 아, 나 예수님 보고 싶어요. 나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만날 장소를 찾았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돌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 위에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방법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해라? 기도해라. 기도해라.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제가 이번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첫 번째가 뭐예요? 기도죠. 하나님 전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전도하게 해주세요. 전 지난번에 밀양에서 또 화재 사건을 보고요, 한 가지 기도를 추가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켜주세요. 밥 먹을 때마다요, 이 두 가지 기도를 제가 빼놓지 않고요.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전도하게 해주세요. 어쩌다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불로 인해서 이런 재앙을 만난 나라가 됐습니까? 딴 거 없어요. 첫 번째는 뭐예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 여러분들의 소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뭐 해야 돼요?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삭개오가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찾았던 것처럼 우리가 정말로 영혼을 구원하기 원한다면 영혼 구원할 사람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가만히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돼요. 막 찾아야 돼요. 무슨 방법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될까? 세 번째 뭐예요? 문을 두드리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찾았으면, 나무를 찾았으면 그 나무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가 행동할 때 하나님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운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나 운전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운전학원을 찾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운전학원에 등록해야 되겠죠. 예. 모든 거는 하나님께서 방법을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내가 소원을 포기하면, 힘들어, 어려워, 안 돼, 포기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2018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기 원하면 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품은 소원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고 또 찾으시고 행동하셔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소원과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2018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